지금 내 손을 잡아.
서울여행 이틀차 아이유 전시회를 보러 갑니다. 순간 아이유 좋아한 지 십 년 만에 첫 오프라인 행사예요.
전시관은 반바퀴를 둘러서 구경하는 방식이고요. 테마별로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 공간까지 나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스페이스, 순간 속으로 들어가면 깜깜하던 공간에서 라스트 판타지 엠알이 울려 퍼지면서 빛의 향연이란 이름에 걸맞게 다양한 빛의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오히려 늦게 와서 좋았던 점이 같이 들어온 사람이 없었어가지고 오로지 혼자서 이 공간을 구경할 수 있었던 게 살짝 행복했답니다. 막바지에 역대 아이유 앨범 커버들이 나오면서 노래가 끝이 납니다. 두 번째 스페이스는 소리의 향기. 수많은 거울과 라일락 꽃이 있는 보랏빛 공간으로 꾸며진 공간인데요. 가장 큰 곳으로 사실상 전시회의 메인 공간이 되는 곳 같았어요. 이날 입고 온 옷이랑도 제일 잘 어울려서 가장 오래 머무른 공간이기도 해요. 한쪽에서는 홀로그램 아이유가 하염없이 노래를 불러주고 계신데 드레스를 입은 아이유는 자장가를, 편한 사복 차림의 아이유는 Strawberry Moon을 불러줬습니다. 누가 봐도 여기서 사진 찍고 가세요 라는 포토존에서는 스태프분에게 부탁드려 한껏 찍고 왔어요. 세 번째 space, Weather Gallery. 아이유 노래 중에 날씨와 계절에 관한 노래가 참 많잖아요. 모먼트 스튜디오에 들어가서 날씨에 어울리는 배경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었어요. 순서대로 맑음에 해당하는 밤편지 뮤비, 구름에 해당하는 Blueming 뮤비, 비에 해당하는 에잇 뮤비, 눈에 해당하는 너랑 나 뮤비입니다. 다 찍고 나면 옆에 디지털 캔버스라고 아이유 액자가 걸린 공간이 나오는데 여기에 방금 제가 찍은 사진들이 같이 전시되어 있어요. 아이유랑 같이 사진에 걸리다니 부끄럽고 행복한 기분. 이번 전시의 컨셉 포토도 구경하며 다음 관으로 이동합니다. 네 번째 스페이스, 추억의 방. 곡간이라는 이름에 맞게 따뜻하고 편안한 색감을 가진 이 방은 유애나의 방을 상상한 공간이 꾸며져 있었어요. 이제는 너무 비싸진 예전 포카랑 역대 유애나 응원봉도 있었고 이공이이 시즌 그리팅도 책상 가득히 전시되어 있었어요. 이 사람 방은 부럽구만. 여긴 자컨에서도 많이 나온 아이유가 가장 좋아하는 방인데요. 천장에 가구를 붙이고 거울을 통해 방을 볼 수 있는 독특한 방식으로 구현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로 보고 희한한 구도로 거울 셀카 찍기 가능. 다섯 번째 스페이스, 이름들의 공간. 미공개 곡도 들어볼 수 있었고 아이유에게 편지를 남길 수도 있는 공간이에요. 고등학생 때 볼륨에서 미공개 곡으로 나와 녹음해서 듣고 다녔던 드라마, 음원 밤편지와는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았지만 설명 따라 살짝 거친 느낌이 들었던 밤편지, 콘서트에서 가끔 불러주던 팔레트 초안, 저도 이 버전을 더 좋아했어요. 영어 가이드에서 한국어 가사가 들려 신기한 삐삐, 팝송 부르는 아이유도 멋있고 끝까지 오토튠으로 가사가 나와서 신기했던 에잇을 끝으로 언제 나올지 모를 신곡 가이드 버전이 나옵니다. 당연히 유출은 안 되겠지만 여러 번 듣고 외워온 거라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Hello, never gonna change. I'm trying to slow, I'm trying to slow, slow. Have to slow, waking almost in my mind. I'm trying to fast, I'm trying to fast, fast.
정확하진 않아요. 믿거나 말거나 나중에 신곡 나올 때 확인해보세요. 아무튼 메신저를 남길 수 있는 태블릿이 있길래 나름 진심을 담아 열심히 편지를 끄적였는데 막상 전광판으로 보니 너무 흐릿하고 하나도 안 보이길래 그냥 로고를 대문짝만하게 쓰고 하트를 둘렀더니 잘 보이더라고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나가는 길에는 은퇴한 마멜군이 춤을 추고 있었는데 자컨에서 보니까 안에 든 본체가 아이유더라고요. 어렴풋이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같이 사진이라도 찍을걸. 마지막으로 받고 싶은 문구를 한 가지 선택할 수 있어서 위로 메시지를 선택했는데요. 꽤나 덤덤한 위로와 가사에 빗댄 문구에 감동을 받으며 전시회 관람이 끝이 납니다.
네, 감사합니다.
Three, two, one. Please wait a moment.